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현재 베트남 다낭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예, 지금 현재 다낭의 상황은 아, 이천이십 년 초, 아, 팬데믹이 있기 전에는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들어와서, 아, 거의 한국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아, 일월까지 거의 천만 명의 한국 관광객이 들어와 있다고, 들어왔다고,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갑자기 그 코로나가, 어, 발생해서 터지는 바람에, 아, 갑자기 관광 그 수요들이 줄고, 어, 항공편이, 어, 줄고 급기야는 항공편 중단까지 이르러, 이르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이 년 넘는 시간 동안 굉장히 다낭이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호황을 누리다가, 아, 팬데믹 때문에 이 년 넘게, 아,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아, 침체되어 있다가, 아, 이천이십이 년 올해 삼월부터 조금씩 그 여행 완화가 되면서, 아, 코로나가 좀 줄어들게 되고, 어, 삼월부터 베트남에서, 어, 여행 정책이 바뀌면서, 어, 한국에서, 어, 하루에 네 편에, 아, 세 편 정도의, 어, 항공편이 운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삼월 달부터 조금씩 이제 다시 여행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어, 그 이후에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예, 이번 팔월까지, 어, 계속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해외, 특히 한국에서 오는, 어, 관광객들이 많은 부분, 많은, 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유월, 칠월, 팔월은 현지, 어, 베트남도, 아, 방학이고 휴가 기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 호치민이나 하노이에서, 대도시에서, 어, 저희 나라가 대-, 제주도를 관광을 많이 하는 것처럼 많은 로컬 관광객분들이, 아, 아, 다낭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들어오시는 관광객과 국내 관광객들이 들어오면서, 아, 팬데믹 이전에 거의, 어, 수-, 수준에는 못 미치지만 그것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에 미치는, 어, 부분, 어, 육십 퍼센트 정도, 어, 관광객들이 좀, 어, 들어와서, 어, 관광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다시 조금씩, 어, 관광객들이 좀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어, 어느 정도의 관광객들이 보이고요. 아, 그런 중에 그 한국에서 팬데믹 이전에 사업을 하시다가, 어, 돌아가셨다가, 어, 다시 이번에 들어오셔가지고 한국에서 한국 분들이 사업을 이제 다시 재오픈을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그 럭셔리 스파나, 아, 아, 한국 식당들이 다시 오픈을 많이 했고요. 특히 한국 식당 중에서는 제가 가본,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어, 바베큐, 고깃집, 바베큐 식당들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식당보다는. 예, 한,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관광객분들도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한국식 바베큐 식당들이 좀 성황이, 아, 성황리에, 아, 장사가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현재 한국도 코로나가 아직 다 끝나지 않아서 확진자가 좀 생기고 있지만은 다낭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코로나에 대한 신경을 전혀 쓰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여행사를 하신 분들이 다시 들어오셔서 여행업을 시작하셨는데 좀 팬데믹 이전하고, 어, 팬데믹 이후하고, 어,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일 크게 달라진 부분은, 아, 일단 팬데믹 이전에는 중장년층, 아, 사, 오, 육십 대, 아, 단체 관광객들이 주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주 관광객들이 들어와 오셨고요. 아, 그런데 지금 현재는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줄고 젊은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자유여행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보면은 굉장히 젊은 분들이, 어, 친구끼리, 연인끼리, 또 가족끼리 많은 젊은 분들이, 어, 자유관광으로 오셔서, 어, 관광을 즐기시고 있는 풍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많이 달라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한, 현지에서 그 해산물 식당이 많이, 어, 있는데요. 굉장히, 어, 잘 되고 있습니다. 바닷가다 보니까 해산물들이 좀 저렴하고 오픈된 매장에서, 어, 식당에서, 어, 사람들이, 어, 어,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음, 식당 위주나, 아, 호텔도, 아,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아, 예약이, 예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좀 떨어진 상태고요. 지금부터 이제 다시 또 준비를 해서 올 겨울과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다낭의 현재 상황을 좀 말씀드려봤는데요. 아, 지금 현재는 팬데믹 이전까지는 아니지만, 아, 많이, 아, 관광 산업이 많이 복구가 됐고 또 많은 인프라들이 계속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쪽, 미래를 생각하면은, 어, 전망은 괜찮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지금 현재 팔월 말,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에 어, 다낭, 베트남 다낭의 현지 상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